할렐루야. 아멘. 오늘은 주어진 본문 말씀을 중심으로 라마 나욧 공동체, 라마 나욧 공동체라는 제목으로 여러분들과 받은 은혜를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어, 거울 효과라는 말이 있습니다. 미러링 효과라고도 하는데, 무의식적으로 어떤 사람과 같이 이야기를 하는 도중에 보면 그 사람을 좋아하는 마음이 있거나 또 이제 그런 마음이 강할수록, 호감이 많을수록 비슷한 동작을 취한다라는 것이죠. 예를 들어서 앞에 있는 사람과 이야기하고 있는데 호감 있는 사람이, 이제 마음이 좋은 마음이 있는 사람이 손에 깍지를 끼고 있으면 나도 모르게 같이 이렇게 깍지를 끼게 된다든지. 어우, 권사님 깍지 끼고, 아, 할렐루야. 역시 우리 권사님. 네, 이런 제 아내는 깍지 안 끼고 있었죠? 어, 끼고 있었어요? 어, 네. 신기하네요. 네. 미러링 효과라고 해서 이와 같이 호감 있는 사람의 영향을 받아서 그 사람이 코를 만지면 나도 모르게 이상하게 코를 만지게 되고, 그 사람이 뒤를 돌아보면 나도 같이 거기를 보게 되고, 이게 미러링 효과라고 해서 그 사람을 따라하는 어떤 현상, 본능적으로 우리 안에 있는 호감 있는 사람을 향해서 따라하게 되는 이런 본능이 우리 안에 있다라고 합니다. 특별히 이것이 어린아이들을 보면 또 유난히 그런 것들이 많이 나타나는데, 어린아이들을 보면 부모의 모습들을 자연스럽게 따라가잖아요. 참 신기하게 저는 정말 가르치기 싫었는데 우리 성주가 팔자걸음으로 걸어요. 어쩜 그걸 보고 따라했는지. 저는 그걸 너무 싫었는데 팔자걸음으로 이렇게 걷는 모습을 보면서 야, 진짜 너무 신기하다, 이런 생각을 많이 했는데, 그것뿐만 아니라 아이들이 부끄러움을 많이 타는, 예를 들면 모카가 부끄러움을 많이 타는 것이라든지 이런 것들도 사실은 저희들이 보여주었던 모습을 보고서 배운 거더라고요. 이와 같이 사람들은 의지하는 사람일수록 또 호감 있는 사람일수록 영향력이 큰 사람일수록 그 사람을 의지하면서 좋아하면서 그 사람을 따라하는 것, 이것이 우리에게 있는 미러링 효과, 거울 효과라고도 하는 본능인데요. 오늘 본문 말씀을 보시면 오늘 본문 속에서 등장하는 공동체의 영향력이 얼마나 선하고 강했던지, 그 공동체에 오는 사람마다 그 공동체에 속한 사람들의 모습을 따라하는 미러링 효과와 비슷한 모습을 본문 속에서 찾아볼 수가 있습니다. 먼저는 다윗 이야기를 먼저 해야 될 것 같은데요. 다윗이라는 사람은 너무나 유명한 왕이지만, 그러나 다윗이 왕이 되기 전까지는 도망자 신세였잖아요. 다윗의 장인어른인 사울 왕이 다윗을 시기하는 마음이 생겨서 다윗을 죽이려고 했어요.
얼마나 오랫동안 따라다녔을까요? 십 년 동안. 십 년 동안 한 나라의 왕, 사울이라는 왕이 한 사람을 죽이기 위해서 밤낮을 쫓아다닌 거예요. 얼마나 시기하는 마음이, 얼마나 질투하는 마음이 사울을 사로잡았으면 한 사람을 죽이기 위해서 국정을 다 뒤로 하고 그 사람만 쫓아다니기를 십 년 동안 했을까? 반대로 하나님께서 왕이 될 거라고 분명히 기름 부어 세워 주었음에도 불구하고 다윗은 기름 부음 받은 이후로부터는 쫓겨다닌 기억밖에 없어요. 하나님이 너를 선택했다, 너를 왕으로 세우겠다라고 하셨는데, 근데 그 이후로부터는 쫓겨다니는 인생을 십 년 동안 산다고 생각해 보세요. 하나님이 우리 권사님한테 기도응답을 들어주겠다라고 했는데 이 들어주겠다 한 이후로부터 십 년 동안 고난만 막 찾아와요. 어떨 것 같으세요, 기분이? 굉장히 괴롭지 않겠습니까? 다윗이 딱 그 심정이었습니다. 이 다윗이 그렇게 도망다니는 인생을 살게 되는데 그 도망다니는 첫 출발점에서 사울왕에게서 도망가서 어디로 가냐면 사무엘에게 찾아갑니다. 사무엘에게. 왜냐하면 사무엘이 하나님께서 세우신 선지자이고 사무엘이 기름 부어서 사울 왕을 세웠을 뿐만 아니라 사무엘이 다윗을 찾아가서 다윗도 왕이 될 거라고 기름을 부었던 사람이죠. 그러다 보니 다윗이 지금 의지할 곳은 사무엘밖에 없는 거예요. 사무엘에게 찾아갔습니다. 사무엘을 찾아갔을 때 사무엘이 있었던 곳이 이제 라마라는 지역이었고, 다윗을 만나서 다윗의 사정을 듣고 나서 나욧이라는 곳으로 이동을 하게 되었습니다. 여기서 이제 라마 나욧이라는 것은 라마라는 지역에 있는 나욧이라는 공동체입니다. 그런데 이 나욧이라는 것이 학교라고 추정하는 사람도 있고 그냥 지명, 지역의 이름이라고 추정하는 사람도 있고 그냥 어떤 집이다 라고 추정하는 사람도 있지만 정확한 건 없습니다. 그러나 이 라마라는 지역에 있는 나욧 공동체 안에는 여러 선지자들이 있었고 여러 예언하는 사람들이 있었고 그들이 끊임없이 예언하고 있었다라는 것이죠. 오늘 본문 말씀 이십 절 속에서도 선지자의 무리가 예언하고 있었다라고 분명히 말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의 영에 감동된 사람들이 많이 머물러 있으면서 예언을 했던 곳, 이것이 바로 라마에 있는 나욧이라는 공동체인 것이죠. 다윗이 이렇게 도망을 가니까 사울은 말씀드렸듯이 집요하게 다윗을 쫓아다닙니다. 그래서 사울이 다윗의 위치를 알아내고 어떤 사람이 다윗의 위치를 말해주어서 사울이 라마 나욧에 가게 되는 이야기가 오늘 여러분께서 읽으신 본문 말씀인 것이죠. 사울이 왕이기 때문에 먼저 가지 않고 먼저 사람을 보냈습니다. 그런데 거기에 보내는 사람들마다 아주 신비한 현상이 나타나는 거죠. 정말 이상한 일이 일어나는 거예요.
여러분 이십 절 말씀 한번 같이 읽어보실까요? 이십 절 시작.
사울이 다윗을 잡으러 전령들을 보냈더니 그들이 선지자 무리가 예언하는 것과 사무엘이 그들의 수령으로 선 것을 볼 때에
하나님의 영이 사울의 전령들에게 임하매
그들도 예언을 한지라.
그들에게 어떤 일이 일어났죠?
예언을 했습니다.
예언을 하기 시작했어요. 선지자도 아니고 하나님의 신실한 종도 아니고 그냥 사울이 보낸 종인데 그 종이 그 공동체 안에 들어갔을 때 갑자기 예언을 하기 시작했다는 것이죠. 그래서 사울 왕이 당황해서 두 번째 전령을 보냈습니다. 두 번째 전령도 예언했습니다. 그래서 세 번째 전령을 보냅니다. 세 번째 전령을 보냈는데 그 사람 역시 라마에 있는 나욧 공동체에 들어가자마자 예언을 하기 시작한 거예요. 얼마나 이상한 일이 일어납니까? 그래서 사울이 안 되겠다. 내가 직접 가야 되겠다. 사울이 큰맘 먹고 직접 갑니다. 그런데 사울에게 또 어떤 일이 일어났을까요? 사울도 예언을 하기 시작한 거죠.
가는 길에 계속 예언을
사울이라는 사람도 그곳에 가면서 예언을 하기 시작했어요. 심지어 그 공동체에 도착했을 때는 보통 이스라엘 사람들이 어떤 탄식스러운 괴로운 어떤 예언을 할 때 옷을 찢거나 그러는데, 아마 그래서 이제 사울이 어, 자신의 멸망에 대한 예언을 보고 옷을 찢었다라고 추정하는 사람도 있는데 정확한 건 모르겠지만 분명한 거는, 성경에서 말하고 있는 분명한 것은 사울 왕도 그 공동체로 가다가 예언하기 시작했고 아주 깊은 예언들까지 막 쏟아냈다는 것을 성경을 통해서 볼 수 있는 것이죠. 여러분, 사울이 어떤 사람입니까? 사울 왕이 어떤 사람입니까? 이스라엘 왕의, 이스라엘의 첫 번째 왕이지만 그 마음이 강팍하고 하나님 보시기에 선한 것이 없어서 결국에는 아주 안 좋은 마무리를 하게 되는, 인생의 마무리가 너무 나쁜 인생 중에 한 명이 사울 왕이라는 사람이잖아요. 지금 사울 왕이 그 라마에 있는 나욧 공동체에 들어갈 때 마음 상태가 어땠을까요? 막 행복하고 즐겁고 기대되고, 우리 권사님께서 예배 드리러 올 때 그런 막, 막 신나는, 막 빨리 가고 싶은 그런 마음이었을까요? 아니었을 거예요. 막 들끓는 그 분노를 가지고 다윗을 보기만 해도 창을 던졌던 사람 아니겠습니까? 어떻게든 잡아가지고 나를 괴롭게 만드는 이 다윗을 어떻게 찢어 죽일까 뭐 이런 생각을 했겠죠. 악한 생각을 했을 거예요. 그 악한 생각을 가지고 있었던 사울인데도 불구하고 그 공동체에 가면서 갑자기 하나님의 영에 감동되면서 예언을 하기 시작했다.
사울이라는 사람이 또 예배를 중요시하는 사람도 아닙니다. 순종하는 사람도 아닙니다. 심지어는 하나님께서 너가 만약에 전쟁에서 이기면 그 전쟁에서 나타나는 모든 짐승이든 뭐든지 다 죽여야 된다고 말했을 때 좋은 것들만 골라내면서 취하려고 했던 사람이잖아요. 그래서 사무엘이 그 유명한 말 하지 않습니까? 순종이 제사보다 낫고. 그렇죠. 사울왕이 제사 드린다는 명목으로 좋은 것들 몰래 이렇게 감추니까 그런 식으로 하지 말고 순종이 제사보다 난 겁니다. 이런 얘기 들었던 사람이 사울왕입니다. 사울왕은 계속해서 악한 길로 걸어가면서도 끊임없이 자신의 잘못을 깨닫지 못하고 그냥 자신의 복만 빌었던 사람으로 성경을 보면 계속해서 나오는 것을 볼 수가 있어요. 교만하고 회개하지 않고 자기의 안위만 생각하는 사람이라는 것을 성경을 통해서 찾아볼 수 있다는 것이죠. 그런데 그런 사울이, 그런 사울 왕이 그런 악독한 마음을 품고 있는 상태였는데, 악한 마음을 가득 갖고 있었는데, 근데 그 사람이 라마에 있는 나욧 공동체 근처에 가기 시작하면서부터 예언하기 시작했어요. 그리고 그 안에 들어갔을 때 하나님의 영에 완전히 사로잡혀가지고 막 뜨거운 예언들을, 아주 신비스러운 것들을 막 쏟아냈다라는 것이죠. 저는 이게 너무나 신기하고 되게 감격적입니다. 그곳에 그 오늘 말씀의 제목이 라마 나욧 공동체인데, 이 라마에 있는 나욧 공동체에는 하나님의 영이 얼마나 강하게 역사하고 계셨기에, 그 라마 나욧이라는 지역에 하나님께서 얼마나 기름을 강하게 부어주셨기에 이런 일들이 일어나고 있을까? 말씀드렸듯이 이 라마 나욧 공동체 안에는 선지자들, 예언자들이 예언하고 있었다고 했는데 그들이 뭐 하면서 예언했을까요? 그렇죠. 선지자들은 늘 하나님의 말씀을 붙들고 기도하면서 하나님의 뜻을 구하고 풀어주는 사람이었습니다. 일평생 하나님의 말씀을 붙들고 일평생 기도하면서 하나님의 음성을 들어야만 하는 사람이었던 거죠. 그럼 그 라마 나욧 공동체 안에 있었던 사람들은 뭐 하고 있었을까요? 기도하고 있었겠죠? 말씀 보고 있었겠죠. 이 라마 나욧이라는 장소, 이것은 지역이 특별하기 때문에 거기에 은혜가 부어지는 것 아닙니다. 유대인들은 분명히 하나님께서 선민으로 특별히 먼저 선택한 백성들이지만, 그래서 하나님의 사랑을 먼저 받은 백성들이지만, 하나님께서는 그 유대인들이 있는 곳에만 하나님의 영을 부어주시는 게 아니라는 것 여러분 잘 아시지 않습니까?
이 라마 나욧이라는 그 지역이 특별하고 그 지역에만 하나님께서 기름을 부어주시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이 라마 나욧에 기름을 부으시고 하나님의 영이 강하게 사로잡고 있는 이유는 하나님의 사람들이 모여서 하나님의 말씀을 붙들고 하나님께 기도하는 공동체였기 때문인 것이죠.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만약 여기에서 하나님의 백성인 여러분들이 하나님의 말씀을 붙들고 하나님께 간절히 기도한다면 지금 여기 이곳이 라마나욧 공동체가 되는 줄 믿으시기 바랍니다.
아멘.
얼마든지 우리가 이 선지자들처럼 그렇게 말씀 속에서 기도하면서 길을 찾아간다면 하나님께서는 이곳을 라마 나욧에 부어주셨던 기름과 같이 하나님의 임재와 같이 이곳에도 그런 은혜를 허락해 주시는 것이죠.
아멘.
하나님은 교회를 세우실 때 이곳은 내, 내 집이다. 만민이 기도하는 내 집이다 라고 말씀하셨습니다. 내 눈동자를 여기에 둘 것이고 내 귀를 여기에 기울일 것이다 말씀하셨습니다. 하나님은 이 세상 어느 곳에도 편재하시면서 계시지 않는 곳이 없지만 특별히 교회, 하나님의 성전 안에 머물러 계신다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아멘.
그리고 그곳에서 기도하는 자들의 기도를 응답하시고 하나님께서 이루신다라고 말씀하신 것이죠. 그 아름다운 성전의 그 약속의 교회 안에 우리는 있는 것입니다. 그리고 그곳에서 우리가 기도할 때, 우리가 말씀 속에 있을 때 하나님의 영이 라마나욧처럼 임하는 것이죠. 여러분 한번 저는 말씀을 준비하면서 상상해 봤어요. 상상하는데 너무 좋더라고요. 우리 교회가 그냥 형식적인 예배만 드리는 것이 아니라 지금도 살아 역사하시는 정말 말 그대로 살아계신 하나님, 살아계신 하나님. 제가 몇 년 전에, 삼 년 전에, 삼 년 전에 일월 달에 이 살아계신 하나님에 대한 은혜를 참 기도원에서 뜨겁게 받아서 너무 좋았는데, 살아계신 하나님, 죽으신 하나님이 아니라 지금도 여전히 살아계신 하나님, 그 살아계신 하나님을 여기에서 느낀다면 얼마나 좋을까.
아멘.
여기에 우리 교회 구경하러 오는 분들 간혹 있지 않습니까? 또 우리 교회에 약간 금전적인 도움을 필요로 해서 이렇게 오시는 분들도 계시지 않습니까? 그런 분들이 교회 들어왔다가 성령의 임재를 받으면, 우리 교회 또 택배, 택배 아저씨들이 택배 전해주러 왔다가 은혜 받아서 돌아가면, 아멘.
아멘. 아멘.
어, 그런 생각을 해봤어요. 너무 좋지 않으세요? 그냥 우리 교회 지나가다가 들렀다가 그냥 그 자리에서 은혜를 받고 막 갑자기 막 이렇게 은혜 받아가지고 그런 어, 어, 상상하는데 너무 좋더라고요.
우리가 섬기는 이 소원교회에 그런 역사가 일어난다면 얼마나 행복할까요? 목사만 행복한 게 아니라 여러분들이 몸담고 있는 여러분의 교회에서 그런 일들이 일어나야 되지 않을까요? 그런 일들이 일어나면 얼마나 행복할까요? 물론 이제 꼭 그렇게 기적적인 역사가 나타나지 않더라도 우리는 하나님 안에서 기뻐하고 감사하면서 예배를 드릴 수 있지만, 또 언제나 하나님께서 살아계시다라는 것을 우리는 믿고 있지만, 그러나 우리가 보는 앞에서 우리와 함께 우리가 있는 이 시대에 하나님께서 기름을 부어주셔서 사무엘이 있었던 다, 다윗이, 다, 다윗이 있었던 그 라마나욧 공동체에 부어주신 하나님의 영이 이곳에도 부어지는 걸 여러분들 살아생전에 경험하시면 얼마나 좋겠습니까? 막 그런 생각을 하니까 막 예, 설교를 준비하면서 막 두근두근 두근 막 지금도 막 다리가 막 덜덜덜 떨리면서 막 두근두근 해요. 여러분, 우리가 예배하는 이 공간이 이 시대의 라마 나욧이 된다면 하나님의 영에 감동된 사람들의 기도가 끊어지지 않고 그 영적 에너지가 교회를 찾아오는 사람들마다 느낄 수 있을 정도로 흘러간다면 그야말로 살아계신 하나님을 느끼면서 살아가는 그 신앙생활이 얼마나 즐겁고 얼마나 행복할까요? 심지어 사울처럼 강팍한 사람, 악한 사람, 그런 얘기도 있잖아요. 교회 앞에 있었던 무당집, 굉장히 그 뭐라 그러죠? 용, 용험하다 그러나? 그런 말 있지 않습니까? 되게 막 점 잘 보는 용, 용한, 용한, 아, 용한 점쟁이 그 무당이 예배 때 화가 나가지고 예배 때 막 몇 번을 들어오다가 어느 날 예배 문 팍 열고 예배당 문 팍 열고 들어와서 예배 방해하려고 문 팍 열고 들어왔다가 갑자기 은혜에 사로잡혀가지고 거기에서 막 통곡하고 회개하고 예배 드리면서 신자가 되는 막 그런 이야기 간증 들어본 적 있지 않으세요? 그런 것처럼 우리 교회도 여기 하나님의 영이 충만해가지고 사울처럼 강팍하고 악한 사람이 악한 의도로 교회 문을 열었다고 할지라도 여기 있는 하나님의 영이 너무 강해서 그 사람을 고꾸라뜨리고 그 사람을 사로잡고 그 사람을 회개시켜서 그 사람을 새 사람으로 만드는 교회. 아멘. 아, 그럼 너무 좋을 것 같지 않으세요? 아, 저만 좋은가요? 장로님하고 저만 좋은가요? 아멘은 우리 둘만 해요. <laughs> 물론 다 같이 좋으시겠지만 정말 막 말씀을 준비하는데 저 그냥 막 계속 두근두근 거렸어요.
그래서 우리 교회에 누구든지 그런 악한 사람이라도 들어서자마자 하나님의 영에 강하게 역사하셔서 회개가 일어나고 거듭나는 역사가 일어나고 수많은 영혼들이 살아나는 교회, 수많은 영혼을 살려서 하늘의 별과 같이 빛나는 아름다운 소원 교회가 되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멘.
아멘. 근데 제가 이제 이런 소망에 두근두근 거리면서 말씀을 준비하다가 이런 생각이 들었어요. 우리가 그런 소망을 가지고 있으면서도 정작 우리가 기도하지 않는다면, 우리가 말씀과 동떨어진 삶을 산다면 이라는 생각을 또 하게 되었습니다. 요즘 신앙생활하는 그리스도인들의 아이러니가 무엇인지 아세요? 신령한 교회이길 바라면서 정작 자신은 신령하지 않아요. 교회는 영적인 공간이어야 한다고 말하면서 정작 자신은 굉장히 세속적이에요. 목사님이 기도 많이 해주길 바라면서 정작 자신은 기도하지 않아요. 자신은 치유받길 바라면서 다른 사람의 상처는 나몰라라 합니다. 목사의 설교를 비판하면서 정작 자신은 하나님의 말씀을 너무 모르고 심지어 배우려고 하지도 않아요. 지적하는 것과 정죄는 밤새도록 할 수 있는데 자신을 위한 충고는 잠시도 듣기 싫어합니다. 기도에 응답이 일어나는 라마 나욧 같은 특별한 곳이 되길 바라면서도 정작 기도하지 않는 것. 저는 이게 이 시대의 그리스도인들의 아이러니라고 생각합니다. 너무 안타까운 것 같아요. 정말 바라면서도 하지 않는 모습들이 너무 많은 것이죠. 그렇기 때문에 우리 교회가 어떤 사람이 오더라도, 누가 이곳에 오더라도 하나님의 영에 감동되는 일이 일어나고 회개의 역사, 치유의 역사가 일어나는 이 시대에 라마 나욧이 되길 원한다면 우리가 먼저 기도해야 되겠습니다.
아멘.
우리가 먼저 말씀을 붙들어야 되겠습니다.
아멘.
물론 앞으로 이제 개인 기도실도 만들고 해야 되겠지만 우리 교회가 정말 끊임없이 기도하는 공동체였으면 좋겠어요. 교회에서 기도하는 사람들의 소리가 끊임없이 났으면 좋겠어요. 계속해서. 큰 교회는 인원이 많고 그러다 보니까 뭐 이십사 시간 기도를 계속 돌리기도 하고 그러잖아요. 그렇게 끊임없이 기도하는 사람들이 있어요. 우리는 왜 못할까요? 물론 시간도 없고 바쁘고 인원이 적다 보니까 피곤할 수도 있지만 그러나 할 수는 있는 거예요. 우리 교회가 끊임없이 기도하는 공동체가 됐으면 좋겠어요.
아멘.
제가 우리 교회 왔을 때 처음에 그 막 진짜 어디부터 손을 대야 될지 모르는, 정말 이게 정말 말 그대로 어디부터 손을 대야 될지 모를 정도의 교회 상태.
무엇부터 해야 될지 또 할 수 있는 자금도 하나도 없었던 상태. 장로님 말씀대로 하면 이제 제가 이제 첫 달에는 월급을 못 받았다. 나중에 장로님께서 또 그래도 받아야죠 하면서 이제 나중에 챙겨주셨잖아요. 그 정도로 처음에는 제 월급도 없을 정도의 교회였어요. 근데 왜 그런 마음을 주셨는지 모르겠지만 하나님께서 개인 기도실을 짓기를 원하는 것 같은 마음을 저에게 주셨었어요. 이해할 수 없지만 그러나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 마음이 하나님이 주신 것이라고 제가 받아들이게 된 이유는 교회는 이래나 저래나 기도하는 공동체이어야 되기 때문이죠. 만민이 기도하는 집으로 세운 이 교회에서 기도가 끊어지면 안 되기 때문인 것이죠. 지금은 우리가 말씀 공부 같은 것들을 통해서 하나님의 말씀을 알아가고 성숙해가는 과정들을 걸어가고 있지만 여기에 반드시 기도 훈련 그리고 기도의 생활이 반드시 같이 일어나야 될 때 일어나야 되는 거예요. 그래야지만 정말 아름다운 라마 나욧 공동체 같은 은혜가 부어지는 역사도 일어나는 것입니다. 분명한 것은 교회는 하나님의 말씀인 진리를 배우고 하나님께 기도하며 길을 찾아야만 하는 공동체라는 것입니다. 말씀과 기도는 성도의 신앙의 두 기둥이고 교회를 교회답게 만드는 핵심 요소입니다. 그래서 초대교회는 늘 말씀과 기도 가운데 머물러 있었고 말씀과 기도가 함께 있는 곳에 라마 나욧 초대 교회같이 역사가 나타나는 것이죠. 그리고 그것을 보면 와, 정말 하나님이 살아계시는구나. 와, 하나님이 거기에 계시는구나 라고 느껴질 수 있는 그런 공동체, 그런 교회. 우리 소원교회가 꼭 그런 공동체였으면 좋겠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 교회가 찾는 이마다 성령에 사로잡히는 라마 나욧 공동체가 되도록 우리 먼저 말씀과 기도로 하나님의 영에 감동된 성도들이 되실 수 있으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멘. 아버지 하나님, 오늘 말씀을 통해서 정말 두근거리는 마음으로 사모하는 마음으로 말씀을 전했습니다. 아버지 하나님, 우리 교회도 이런 공동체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라마 나욧 공동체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곳에 있었던 하나님의 임재가 이곳에 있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곳에서 주님을 만났던 사람들이 이곳에서도 주님을 만나게 하여 주시옵소서. 사무엘과 함께하고 다윗과 함께했던 하나님의 놀라운 역사가 이곳에서도 일어나게 하여 주시옵소서. 선지자들이 하나님께 기도하며 하나님께 받은 음성으로 예언을 했던 그 놀라운 역사가 지금 이 교회에서도 일어날 수 있도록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소원교회가 이 시대의 라마 나욧 공동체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주님의 영이 살아있는 하나님의 영이 머물러 있는 곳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께서 강하게 역사하셔서 하나님을 싫어하던 자들도, 하나님을 비방하던 자들도, 하나님을 멀리하던 자들도 이 교회에 들어오는 순간 하나님의 영이 붙들어 주셔서 고꾸라지게 하여 주시고 회개하게 하여 주시고 하나님 앞에서 새로운 자가 될 수 있도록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그러기 위해서 우리가 말씀과 기도로 주님 앞에 나아가기 원합니다. 우리가 먼저 주님 앞에 준비되기 원합니다. 아버지 하나님이여, 우리로 말씀을 붙드는 자가 되게 하여 주시고 우리가 시험에 들지 않도록 깨어 기도하는 자가 되게 하여 주셔서 말씀과 기도로 이곳을 라마 나욧 공동체로 먼저 만들어갈 수 있도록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부족하지만 연약하지만 약속의 말씀을 붙들고 기도하오니 하나님, 이곳이 라마 나욧 공동체 초대 교회가 되어서 성령의 임재가 있고 살아계신 하나님이 함께 하시는 정말 살아있는 교회가 될 수 있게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지금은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하나님의 사랑하심과 성령의 교통하심이 라마 나욧 공동체를 소망하며 간절한 마음으로 기도하는 주의 백성 위에 지금으로부터 영원히 함께 하시기를 간절히 축원하옵나이다.
아멘.
아멘.